자, 여러분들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미국 해군 군수지원함 엠알오 사업 수주 따냈다. 한화오션과 본격 경쟁이 시작이 됐어요. 자, 이거는 축하해 줄 건 축하해 줘야 돼요. 왜냐면 어차피 경쟁은 경쟁이지만 우리 K조선의 펀드 자체가 얼마입니까? 미국과 함께 이백조죠, 이백조. 자, 이백조를 우리 한화오션이 다 먹으면 좋겠지만 결국 이 생태계가 주가를 좀 같이 움직이는 조선업의 수급이 들어와야 한화오션도 올라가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도 올라가고 삼성중공업도 올라가면서 이 모든 한국의 K조선 가치가 점프를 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경쟁이긴 하지만 또 선의의 경쟁이기 때문에 축하해 줄 건 축하해 줘야 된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포인트를 잡아야 될 게 몇 개 있습니다. 뭐냐면 이 엠알오 사업 수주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뭐냐면 한화오션과 본격 경쟁을 한다라고 구리, 굳이 기사에서 언급한 이유는 뭐냐? 바로 마스카 프로젝트, 마스카 프로젝트, Make America Shipping Building Great Again. 즉 미국의 그동안 제조업이라든지 조선업이라든지 이러한 죽어있는 산업을 한국과 함께 투자를 통해서 발전시키면서 한국은 미국으로부터 관세 십오 퍼센트의 혜택을 받고 한국은 여기에 맞는 이백조에 가까운 투자를 하면서 서로 상호 협력 그리고 신뢰도를 쌓을 수 있는 방안으로 국가를 끌고 가겠다라고 하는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엠알오 유지 보수 정비 사업에 대해서 현대중공업이 미국 해군 군수 지원함에 대한 사업을 수주를 성공한 거면 정말 대단하긴 한 겁니다. 왜? 한화오션과 다르게 미국에 조선소가 없기 때문에 이 수주를 따낸 거는 결국 이 배를 한국으로 굳이 끌고 와서 거기서 고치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엄청난 수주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라고 해도 돼요. 예? 그죠? 그래서 다음 달부터 울산에 에이치디 현대 미포 인근 암벽에서 정비를 시작한다라고 하죠. 자, 그 정도로 지금 미국 해군이, 해군이 유지보수 정비 한 달 걸릴 거를 우리나라에서는 일주일 안에 끝내버리기 때문에 트럼프가 관세 협상을 타결하기 전에 뭘 했냐면은 뭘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해군 장관을 필라델피아 조선소, 한화오션에 있는 이 조선소에 관세 발표 전에 보내놓고, 괜찮아? 우리가 한국이랑 조선소, 예? 조선업 동맹해도 괜찮겠어?
대통령님 됩니다 하자마자 바로 십오 퍼센트 관세 확정을 해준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만큼 해군 관련된 방산, 방위가 걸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러시아와 중국의 견제를 미국도 한국을 통해서 이제 해군까지 할 수 있는 그러한 협력의 상징이기 때문에 한화오션이 갖고 있는 이 필리 조선소가 조선소 지분 백 퍼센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역대급 이러한 이백조 펀드의 대부분의 지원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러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엠알오 수주는 의미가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보시면 삼성중공업 이재용 회장도 지금 삼성중공업을 십 년 만에 방문하면서 또 마스가 프로젝트 언급하죠. 그만큼 중요한 키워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현재 뭐라고 있냐면, 자, 키워드 보세요. 미국 현지 조선소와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 자, 여기서 제가 이런 얘기를 지금 왜 하냐? 자, 딱 이겁니다. 그래요. 결국에는 제가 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칭찬을 하고 삼성중공업 얘기를 했냐면 딱 하나입니다. 뭐예요? 한화오션처럼 미국에 진출을 했냐? 요거 하나로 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해군 장군이 직접 가서 얘기가 끝난 다음에 한화오션 조선소를 보고 관세 십오 퍼센트를 결정을 할 정도로 지금 한미가 함께 조선 관련 펀드를 조성을 했을 때 군함, 상선, 에너지선, 조선소, 재건 등 국방산업 에너지 공급망을 강화하기 위한 프로젝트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당연히 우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미군 해군 함정 정비 사업 수주를 따내고 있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이번에 엠알오 정비를 처음으로 따냈죠. 방금 기사처럼. 그럼 뭐예요? 좋은 겁니다. 근데 현지 조선소가 없어요. 그리고 민간인 위주예요. 그래서 미국의 정부 우대 가능성이 좀 낮죠. 왜? 배를 끌고 한국까지 와야 되기 때문에. 반면에 우리 한화오션은 뭐예요? 형님들, 한국에도 우리 선박 조선소가 있고 미국에도 있습니다. 뭐가 됐든 간에 국방 파트너십이 원하는 대로 다 맞춰드릴게요. 직접적인 수혜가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미국 현지에 필리 shipyard를 공동 운영하고 현지 기업처럼 활용이 가능하고 Buy America의 정책에 맞는 조건을 충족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내 조선소를 보유하고 있는 강점은 결국에는 경쟁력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미국 해군과 함정정비 계약을 십 년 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 국방부의 신뢰, 실적도 확보가 될 수 있고 한화오션의 물량이 많이 몰려있을 때만 삼성중공업이나 현대중공업을 찾는 거지 굳이 한화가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통해서 항공우주, 미사일, 잠수함까지 포괄하는 통합 방산그룹인데 국방안보 목적일 경우에는 조선펀드가 당연히 한화그룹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이 저는요 반가울 뿐이에요. 왜? 이렇게 더욱더 우리나라 조선업들이 계속해서 수주를 따내고 미국과 협력을 하면 할수록 경쟁은 강화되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한국 그리고 중국의 경쟁력에서 선호도가 생긴다는 거죠. 지금 중국도 저가로, 네, 초저가로 계속 노동력을 앞세워서 중국의 공세가 거세지지만 미국이 선택 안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프랑스도 발주를 십이 척 했는데 이것도 미국 눈치 봐야 돼요. 왜? 안 그러면 관세 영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때려버릴 수 있으니까. 유럽연합은 지금 십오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낮춰줬죠? 그만큼 지금 미국의 관세가 그만큼 위험한 거예요. 그리고 한화오션은 어차피 수익성이 빠르게 개선이 되고 있고, 보시면 이제 엘엔지 프로젝트까지 언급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본 이어 대만도 합의했고 한국에 제안을 했다. 그럼 이제부터는 뭐냐면 엘엔지 사업이 이제 알래스카 협력이 강화될 수밖에 없어. 그럼 여기서 이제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들? 이거죠? 쇄빙연구선이에요, 여러분들. 한화오션이 쇄빙연구선 일 등입니다. 일 등. 보시면 이천이십구 년까지 해수부, 우리나라 정부에서 또 미국과 관세 타결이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한화오션이 차세대 쇄빙연구선 건조 계약을 체결을 했다. 쇄빙선이 건조되면 북극 항로 정책에 기여를 할 거고 엘엔지 쇄빙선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보세요. 그죠? 보시면 빙하를 깰 수 있는 기술을 갖춰 극지를 오고 가기에 적합한 연구선이 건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한화오션은 이미 쇄빙 엘엔지 운반선으로 십오 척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건조 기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뜩이나 미국의 필리야드 등 조선소가 지금 필리 조선소, 앨라배마주 모빌 조선소까지 세 개가 엮여 있기 때문에 이거는 완벽하게 우리에게 몰아줄 수밖에 없는 명백한 이백십 조 중에 대부분이 우리 한화오션, 미국 내 조선소 있고 인력 양성 가능하고 공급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선박 유지 보수에도 한국 정부가 크게 직접 투자, 대출해서 보증 등의 방식으로 지원을 한다고 했죠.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한화오션이 사실상 주가가 많이 못 올라가고 있죠. 에이치디현대중공업도 엠알오 수주를 따냈는데 오늘 뭐예요? 주가는 왜 이렇게 희지부진하냐? 그죠? 한화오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어때요 여러분들? 한화오션 지금 지지부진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 십일만 원, 십만 원 사이에서 분명히 맥점을 잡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다리시면 돼요. 제가 오늘도 한화오션 아침부터 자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사이 진입부터는 매수 범위로 잡고 추적하시는 걸로 가는 게 좋습니다. 금일 또한 음봉 출현했기 때문에 칠월 삼십일일부터 거래대금 삼 조, 이 조, 일 조 칠천억, 그죠? 여기서부터 삼 조, 이 조, 일조 칠천억. 또 오늘은 또 약해져. 자, 그러면 뭐예요? 지금 투자 해제 범위까지 팔월 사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십일만 오천육백 원을 뚫기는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천천히 요 라인에서 매수 범위를 잡고 상승을 노리시면 또 상승이 나올 거다. 언제까지요? 팔월 십팔일까지. 네? 팔월 십팔일까지 조금 여유를 가지시면 된다. 이렇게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저항 라인 딱 걸치는 거 보이죠? 세력의 저항선에서 보라색 선. 요거. 요게 뭐냐면 십일만 육천칠백 원에 잡혔을 때 제가 요 터치하면 분명히 하락이나 힘이 빠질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여기도. 여기도 하락이 나오면 빠질 수 있습니다. 유월 십팔일 보이죠? 칠월 사일도 여기 빨간색 화살표 떴을 때. 그래서 보시면 자, 여기서는 세력의 매집 신호 칠만 삼천사백 원 떴을 때 상승이 나오고, 또 저항선 맞는 유월 십팔일 요 자리에는 뭐예요? 보시면 어때요? 구만 삼천 원에 저항 라인 나오고, 그죠? 여기도 터치하면은 하락이 나오고, 그죠? 이렇게 계속해서 터치하면은 하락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죠? 빨간색 매집 신호 나오면 상승이 나오고, 계속해서 우리가 저점과 고점 신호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최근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도 보시면 여기 저항 라인 맞으니까 어때요? 하락 나오고, 빨간색 라인 맞으니까 상승 나오고, 그죠? 이거를 우리가 지금 갖춰가면서 계속 미리 알 수 있다 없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찐 대표의 수급을 신호를 알게 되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농담이 아니라 팔월 일일도 미리 경고를 해드렸어요. 한화오션 목요일이죠. 여러분들 목요일날 제가 뭐 했어요? 한화오션 저항선 터치 자리입니다. 그죠? 여기 터치했을 때, 터치했을 때 이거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갈 수 있어요 라고 해서 정확하게 다른 조선소보다는 금일 거래대금 삼조 원 발전대 너무 강했다. 그래서 이번 주 소폭 상승 후 조정이 예상이 되니 처음 매수하신 분들은 다음 눌림목 십만 원, 십일만 원 근처에 노려보시래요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렸고 진짜 소폭 상승한 다음에 어때요? 조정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 저랑 함께 이 채널에서 내기도 하시고 맞춰가면서 매일매일 공부하시는 거예요. 세력들의 움직임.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 구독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예? 이번 기회에 꼭, 예? 꼭 구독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미리 타점을 실시간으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육팔일 팔사일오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타점 챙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점에서 매수 나오면 상승, 고점에서 저항라인 나오면 매도 함께 맞춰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또 올라갈 텐데 상승의 범위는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정말 비싸게 팔 수 있을 때 매도하셔야죠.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모르니까 뭐예요? 제 도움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말씀드리지만 오늘도 이 구독 안 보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구독 보내셔서 구독, 좋아요 참여하시고 또 댓글까지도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릴게요. 왜냐면 댓글 하나하나가 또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또 힘이 됩니다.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그냥 세밀한 분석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영상 너무 감사합니다. 보이시죠? 네? 찐 대표님 최고입니다. 이거는 진짜로 경험하신 분들만 달 수 있는 댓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달아주셔서 힘 실어주시고 오늘도 신나게 또 이제 한화오션 기술적 분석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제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입찰 경쟁이 시작된 건 맞아요. 그죠? 그래서 한화오션도 원유 운반선 삼천오백억 수주하고 또 엘엔지 선반선도 계속 수주하고, 그죠? 그리고 또 보시면 상선 특수선까지 쌍쓰리 하면서, 예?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나타나고 있고, 그죠? 거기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또 block deal, block deal 리스크도 있죠, 사실은. 근데 이것도 지금 나올 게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봤을 때 한화오션은 결국 이렇게 눌러줄 때마다 또 매수기가 계속 존재하기 때문에 요 흐름을 찾아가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한화오션은 잃을 게 하나 없습니다. 벌 것만 남았지. 그죠? 그래서 지금 거래량 빠지면 뭐예요? 거래량 빠졌잖아요, 확실히. 그럼 뭡니까? 자, 거래량이 먼저 빠지면 주가는 그 뒤에 빠져요. 그럼 여기서 빠진 다음에 우리가 대응을 할 바에는 지금 빠지기 전에 우리가 오케이, 여기서는 좀 힘이 빠질 수 있겠구나. 지금 제가 말했죠. 십만 원 이상 매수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단기적인 수익을 챙기고 다시 눌렀을 때 공략을 하시는 게 맞고, 십만 원 이하는 그냥 들고 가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뭐 십만 오천 원까지도 되긴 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번에 매수 못 하시면 다시는 이 상승기에 못 잡습니다. 이건 확실해요. 얼마까지 이 기회를 줄지 모르겠지만 항상 상승이란 거는 조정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상승이 나와요. 여기도 조정이 나오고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해드리는 거고, 거래량이 지금 빠졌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지금 뭐예요? 고점의 자리에서 이제 거래량이 죽을 겁니다. 죽으면 여기서부터 이제 나오는 게 이런 식으로 나오다가 빠질 수 있어요. 그럼 다시 흘러간다, 안 흘러간다? 간다. 상승 간다. 연봉 차트부터 천천히 올라 내려가 보시면, 자, 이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엄청난 매물대가 지금 여기서 쌓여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만큼 여기서 많이 접점이 생겼던 자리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고팔고 하는 누적이 생기면 뭐예요? 이게 다 매물대예요. 그럼 여기서 한 번에 뚫었다고 하면은 요 정도는 지금 어느 정도 소화하고, 많이 먹었기 때문에 소화를 하고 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소화를 하면 다시 또 올라갈 거다. 왜? 그거는 월봉 차트로 보시면 확실한데 거래량 자체가 너무나 많이 몰려 있습니다. 이 단기적인 상승에. 그럼 뭐예요? 여기서 상승이 나왔던 이런 거래량보다는 확실히 지금 몇 배나 더 큰 세력들이 들어온 거예요. 힘이 엄청난 세력들이 들어왔다. 그럼 뭐예요? 그렇죠. 이 접점이 많은 자리에서 이제 여기서 하락 추세가 끝이 나고 이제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상승의 힘을 키웠는데 한 번에 올라가면 좋겠지만 앞에 매물대들을 견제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소화를 하려면 이런 자리들, 그죠? 이런 자리들이 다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했어요, 제가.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자리들, 그죠? 그러면 지금 보셨을 때 보셨을 때 자, 상승 나오고 여기서 이 자리를 지금 이탈을 하니까 쭉 내려오고 다시 또 올라왔어요. 그죠? 또 올라왔어요. 실패하죠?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려갔다가 여기서 뚫어주니까 더 크게 올라가죠, 여기를. 그죠? 그리고 또 내려왔어요. 여기서 뭐야? 버텨주니까 올라가고, 버텨주니까 올라가고, 버텨주니까 올라가다가 어때요? 여기서는 여기를 뚫고 내려오니까 쭉 빠지는 거예요. 쭉 빠지는 거. 근데 이 안에서도 작은 파동들이 막 있습니다. 그죠? 이건 알고 있어야 돼요. 파동들 막 있고, 그죠? 이렇게 뚫어줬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올라갈 건데 여기죠, 여기. 지금 이 신호가 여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여기도 이제 올라가면서 뚫어줄 텐데 이제 여기서 흔들면서 올라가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서 나중에 눌러주면 여기서 하다가 한번 눌렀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없다? 있다. 근데 이번에는 이 상승이 더 큰 상승이 될 거예요. 왜? 미국과 한국의 이백조짜리 중장기 사업이기 때문에 여기와는 지금 여기 힘이 다르다는 거 인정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또 이거를 고점에서 우리가 수요를 또 해보면은 뭐가 보이냐? 여기 십일만 칠천원짜리 딱 윗꼬리 달린 거 보일 수 있죠. 보여요. 그 다음에 칠만 오천까지 열려 있는데 이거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예? 어차피 이건 나중에 나, 내려오더라도 그때 대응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뭡니까? 오케이. 가장 접점이 많은 십만 삼천원짜리 여기 아까 말했던 여기, 여기만 신경 쓰시면 돼요. 요 접점이 가장 많은 자리. 여기 이해되시죠? 여기 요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그럼 뭡니까? 여기 그래요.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제가 십일만 원 이하부터 공격적으로 매수를 좀 하라고 했고 최대 십만 원 사이, 즉 여기 안에서 웬만한 기회를 줄 거다. 그러면 이십일선도 올라오면서 격돌을 하겠죠. 자, 지금 시, 시장은 뭐냐면 주도주가 없는 상황이에요. 예를 들어서 오늘 프로그램이 가장 매수를 많이 하는 게 한국전력 팔백칠십억이에요. 평소 같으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같은 천억, 이천억씩 들어와야 되는 이러한 시장에서 지금 메인 주도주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의 자금이 두산 에너빌리티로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한화오션 쪽으로 들어왔다가 그 다음 지금 뭐예요? 붕 떠 있어요. 자금이. 어디로 갈지 몰라 합니다. 근데 여기서 한화오션은 투자 주의 범위가 어때요? 그렇죠. 팔월 여기 십팔 일까지 팔월 사일부터 수년에서 해당한다고 하니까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을 하게 되면 투자 경고가 걸려요. 그러면 십오 일 종가 중 가장 높은 가격이 되면 안 되니까 십일만 오천육백 원을 의도적으로 지금 안 뚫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십일만 오천육백 원 뚫어준다 그러면 강력하게 상승이 나왔다가, 그죠? 그러다가 갑자기 강력하게 또 하락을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하락 나온다, 단기적으로 쭉 올라갈 거니까 잡아야겠죠? 십일만 오천육백 원 뚫어주면 종가예요, 종가. 네? 근데 만약에 안 뚫어준다 그러면 여기서 흐름 갔다가 투자 경고, 투자 종목 회피하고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지금 분위기는 회피하고 올라갈 분위기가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금력을 보시더라도 외국인들의 힘이 조금 약한 부분들도 있고, 그죠? 또 보시면 수급도 그렇게 강하지 않다라는 걸 인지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보시면 오늘 신한투자, 한국투자 매도를 좀 하고 있다. 그죠? 그래서 과거에 보시면 한화오션이 여기서부터 유월 십구일부터 사실상 여기 칠월 사일까지는 매도하는 시기에, 매도하는 시기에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신한투자 이런 종목들이 주-, 증권사들이 매도를 많이 했고요. 여기 칠월 칠일부터 제가 딱 매수 자리 드린 그 다음날 있죠. 칠월 사일 매수 신호 떴을 때 다음날부터 지금까지 보시면 어때요? 얘네들이 다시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근데 요 매수를 해주다가 여기서부터 조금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사실상 오늘은 얘네들이 조금 한국투자가 매도를 하고 있고 신한투자가 매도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은 뭐다? 아, 힘이 약하다. 상승에 대한 힘이 바닥으로 살짝 꺾이고 있는 중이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딱 가이드라인 잡고 매수를 하고 있으면 알아서 시간과 함께 올라갈 거다. 그래서 저는 본격적으로 팔월 말에서 구월 초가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 수 있는 거래대금과 함께 들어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시고 여러분들 저랑 함께 대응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체크하면서 저점에서부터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 네? 보시면 농담이 아니라 한화오션 칠월 칠일부터 한화오션 자리 좋아 보이네요. 맞죠? 그리고 저점 범위 들어왔습니다. 하고 칠월 칠일 바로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 상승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오고 있죠, 이렇게 칠월 칠일 여기부터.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 매집 신호 나오고 다음날 상승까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여기 가족방 오시면 지금 주목을 받는 종목이 무엇인지 이렇게 미리미리 제가 좋은 종목들 말씀드리고, 예? 타이밍 잡아드리고 있어요.
엔캠 마찬가지고 지금 실리콘투 자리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또 보시면 엠엔씨 솔루션 자리 좋습니다라고 이렇게 좋은 종목들 나올 때마다 우리 가족방 통해서 영상에서 언급드리지 않는 종목들 또 한화오션 실시간 대응도 함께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가족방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텔레그램 통해서 입장 신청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영상 하단에 여기 더보기란 누르시면 찐대표 구독자 무료 혜택 링크가 떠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클릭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여기 텔레그램 입장 아이디 만들어서 써주시면 돼요. 찐대표 이렇게. 그리고 호재 종목 검색식 받기 해서 호재 종목은 오십 퍼센트 이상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드릴 거고, 검색식은 뭐냐? 검색식은 말 그대로 이겁니다. 지금 내가 이러한 종목들을 직접 찾아서 수익을 내보겠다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어제 기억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리가캠 바이오 이거 검색식 어제 떴죠? 오늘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오늘 신나게 올라갑니다. 어제 떴죠? 리가캠 바이오 올라갈 수 있다 했죠? 저항선이 요 위에 있으니까, 그죠? 더 올라갈 수 있다 없다? 있다. 그죠? 그리고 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너무 올랐죠? 얘는 사면 안 되겠죠? 한국전력 얘도 올라갔죠? 현대건설 괜찮죠, 여러분들? 현대건설 또 보세요, 올라가는지. 그래서 직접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태웅 올랐고 지에프씨 생명과학 얘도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직접 찾아서 검색식 통해서 내가 급등주를 선택하겠다 하시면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중복 선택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함에다가 찐대표 써주시고 연락처 공일공일 연락처와 함께 유튜브 시청한 종목 한화오션 이렇게 제출까지 해주시면 제가 제출하신 분들 확인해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답변 드릴 거고, 설문지 작성하신 분들은 꼭 이 가족방 입장 링크를 클릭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야지만 입장 대기 신청이 됩니다. 그래서 클릭하신 다음에 이름이 뜨면은 이렇게 제가 확인해서 아이디 일치되면 승인까지 도와드릴 거니까 꼭 좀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화오션 같은 경우 명백하게 제가 딱 알려드렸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이렇게 가족방 들어오시고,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은 좋아요, 댓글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타점도 미리 남들보다 먼저 받고 싶다 하시면 꼭 신청하셔서 우리 한화오션 지금 좋은 기회에 좋은 기회에 그죠? 뭡니까? 매수 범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저랑 준비하시면서 다음 상승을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우리 찐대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